출애굽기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모세의 노래. 모세의 누이인 미리암은 이스라엘이 바로의 군대로부터 구출된 사건을 기념하여 기쁨의 노래를 불렀다. 모세 역시 이렇게 노래하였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신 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십오 장 일 절. 모세는 그의 노래를 다음과 같은 말로 결론지었다. 여호와의 다스리심이 영원 무궁하시도다. 십오 장 십팔 절. 우리는 역시 이 말을 다음과 같이 번역할 수 있다. 여호와는 영원 무궁토록 왕이시니라. 후자의 번역은 여호와의 왕권을 더욱 분명하게 나타내주고 있다. 모세가 부른 노래의 결론 부분은 중요하다. 그 이유는 그 사상이 이스라엘 찬양의 중심적인 주제가 되기 때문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의 왕권이 놀랍게 계시된 것은 곧 그가 그의 백성들을 위해 기사를 베푸시고 홍해를 가르신 출애굽의 사건에서부터 비롯되었다. 그러므로 모세가 부른 이 노래는 후일에 성전에서의 예배를 위한 찬양으로 계속해서 불리어질 수 있었다. 이른바 왕의 시편이라고 불리우는 시편 구십삼 편, 구십오로 구십구 편을 생각하라. 그러한 시편들에서 우리는 거듭해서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는, 즉 그가 왕이시라는 내용을 발견한다. 이러한 선포들은 곧 모세가 불렀던 노래가 메아리쳐 나타난 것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의 기초. 홍해를 통과함으로써 완성된 출애굽은 이스라엘이 미래를 소망하는 기초가 되었다. 바다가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신 하나님은 영원히 다스리실 것이었다. 시편 육십육 편. 출애굽의 구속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언제나 위로를 받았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다시금 구출하실 수 있음을 확신할 수 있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포로 중에 있을 때 그들은 대단히 많은 노래를 지어 불렀다. 여호와의 팔이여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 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 얻은 자들로 건너게 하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니이까. 여호와께서 구속된 자들이 돌아와서 노래하며 시온으로 들어와서 그 머리에 영영한 기쁨을 쓰고 즐거움과 기쁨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이사야 오십일 장 구 절로 십일 절.
이렇듯 이스라엘 자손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중에 출애굽의 복음은 선포됐으니 그것은 곧 너희의 하나님은 왕이시라는 것이었다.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 세례와 홍해. 이러한 단어들은 종종 세례가 거행되기에 앞서 드려지는 기도를 생각나게 한다. 천오백이십삼 년 루터가 만든 기도서는 이스라엘이 극적으로 홍해에서 구출된 사건을 세례와 연관지어서 이렇게 언급하고 있다. 그러므로 주님은 회개치 않는 바로와 그의 모든 사람들을 홍해에 빠져 죽게 하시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홍해를 거쳐 마른 땅으로 인도하셨나이다. 그리하여 장차 이 사건이 주님의 거룩한 세례를 상징하게 하셨나이다. 무슨 이유로 세례식 기도에서 이 둘의 관계가 서로 연관된 것으로 표현되었는가? 바울은 기록하기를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이 절이라고 하였다. 그 바닷물은 교회를 위하여 길을 열었으며 동시에 교회의 대적인 적 그리스도 세력들을 삼켰다. 따라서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세례는 곧 죄 씻음의 표시요 죄인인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출애굽의 구속 사건인 것이다. 이스라엘의 역사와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우리가 가르침을 받는 중요한 요점은 곧 우리는 우리의 소망을 오로지 이 세례를 주시는 하나님께 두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다. 우리는 이스라엘 자손이 세례를 받았고 광야에서 만나를 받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불평한 것으로 인하여 그들의 대부분이 가나안으로 향하는 도중에 멸망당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인내하는 자만이 모세의 노래 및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며 유리 바닷가에 살 것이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기이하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모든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삼 절. 은혜로 말미암아 사는 것을 깨달음. 광야, 광야 여행의 근본 목적은 시내산에서 분명하게 알려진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또 다른 목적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은혜로 말미암아 사는 법을 가르치는 데 있었다.
광야는 단지 이를 배우기 위한 장소였던 것이다. 그 이유는 거기서 그들은 일상생활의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여유를 갖지 못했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자신의 백성을 그러한 시험 가운데 두신 것은 그들을 겸손하게 하고 또한 그들이 오로지 그분의 말씀으로서만 살 용의가 있는지의 여부를 보시기 위한 것이었다. 여호와께서는 자신의 의도를 분명한 어조로 이렇게 알리셨다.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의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십오 장 이십육 절. 당신이 출애굽기를 읽어가는 동안 다음과 같은 단어를 발견할 때마다 그것이 이스라엘의 기복을 나타내는 구절들인 것을 기억하라. 마라 십오 장 이십삼 절, 만나를 내리심 십육 장, 마사와 므리바 십칠 장 일 절로 칠 절, 아말렉과의 싸움 십칠 장 팔 절로 십육 절, 그리고 율법이 부여될 때 당시 시내산에서의 사건들과 같은 이스라엘의 기복을 나타내는 내용들을 대할 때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 또한 민수기 십일 장, 십삼 장, 십사 장, 십육 장에 묘사된 사건들을 생각하라. 이스라엘 자손들은 거듭에서 은혜로 말미암아 사는 것을 원치 아니하였다. 대신에 그들은 조상적부터 그들을 인도하여 오신 여호와를 향하여 반역하였으며 그분을 왕이요 지도자로서 인식하기를 거부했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출애굽기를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